음? 음, 이게 뭔 맛이야? 손으로 좀 먹어 먹어. 세나. 너 많이 했다. 나중에 밥 먹으면 난리 나겠는데 얼굴에. 음, 아이고 잘해, 잘 먹어요. 세나. 응? 자, 너무 많이 했다, 양. 혀를 내밀고 난리네. <laughs> 먹으려고? 손 물지 말고 세나지. 응. 음, 또 줘, 또 줘, 우리 세니 또 줘. 아, 아. <laughs> 방 맞지? 손 빼, 손 빼, 손 빼, 너 이거 손 빼. 자, 아, 세냐. 음. 자, 아. 음, 너 손으로 먹는 게 좋아? 우리 세니 손으로 또 조금.